후퇴하라.
악마의 미소 좋아 보이는데? 블래스터! 야! 녹는다! 살살 녹아연! 살살 녹아연! 뭐야! <laughs> 살살 녹아연! 그렉이 살살 녹아연!
어지러운가?
그렉이 살살 녹아연! 와!
Everybody sing that shit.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반헬싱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굉장히 아마 우리 팀 분들이 네, 약간 패닉에 빠졌겠네요. 아니, 다다 지금 반싱하네? 아이, 이번 졌다, 망했다. 구독 취소하러 가야지. 잠시 후. 하하, 이겼네? 에이피 반헬싱 개 좋은 듯? 에이피 반헬싱 해야지? 잠시 후. 에이피 반헬싱 막 영칠영 해가지고 막, 에이, 개쓰레기네? 이러고. <laughs> 음, 피닉 왜 안 쓰죠? 그냥 별로 안 좋아요. 바이올렛이 더 좋아요. 예, 현질이 얼마, 현질 얼마였냐고요? 몰라요. 영웅, 영웅 맨날 나올 때마다 샀었으니까 한 십만 얼마, 십만 원 썼나? 십만 원 좀 안 썼나? 모르겠네요. 이제는 파트너 비제이 그것 때문에 매주 천 다이아씩 들어와서,
전장의
죽음을 각오한 자만이
어, 매주 천 다이아씩 들어와가지고, 그냥, 요즘은 현질 잘 안 해요.
적 추가 시간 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지금 배트맨이 한마디 할 것 같아!
군 출전.
배트맨이 한마디, 아, 안 하네? 아처 둘이네. 저, 저 아처 아님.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머리를 노리면 돼.
대마법사임. 제정신이냐? 제정신이냐? 어허, 말 똑바로 하시지? 어, 말 똑바로 해라. 아야! 겁나 아프네. 저 대마법사임, 대마법사, 대마법사 반헬싱 모름?
급할수록 돌아가는
급할수록 돌아가라. 어머! 아, 미안해요! 이번 판 그렉은 상당히 잘하는구만. 미니언 사이로 날 끌었어. 훗. 안 돼! 꼬부기! 근데 나 최근에 에이피 반헬싱에서 진 적 한 번도 없어요. 인정? 나 최근에 에이피 반헬싱에서 진 적 한 번도 없어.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모르게.
야, 버터! 너도 좀 견제해봐라. 어, 상대 버터 너무 아프네. 아하, 이거 뭐, 뭐, 어? 상대 버터 계속 견제하는데, 우리는 뭐 없네, 아무것도. 물론 그렉 때문에 견제하기 힘들 거야. 어. 집 가야지. 뚜루뚜루뚜.
음, 집 갔다 와야지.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몇 살까지 뭐라고요? 그건 반헬싱한테 물어보세요. 네. 그건 반헬싱한테 물어보세요. 얘 아직 죽지 않았어요. 왜 죽을 때까지 솔로래. 얘 아직 안 죽었어, 얘. 음. 아, 끌린다. 어맛!
어려울 거 없어.
아, 그래. 각, 각 잡는 거 봐라. 어. 아, 그래. 각 잡는 거 봐. 미쳤어. 어머. 우리 여기, 어?
어지러운 거야.
우리 배트, 배트맨, 배트맨 형님 있거든요. 배트맨 형님. 탁!
이번엔
나이스 퍼블이다! <laughs> 나이스! <laughs> 와, 퍼블 땄다.
드래곤을 공격하라.
님들 반응식으로 퍼블 땄음 게이득. 퍼블의 시작.
드래곤을 공격하라.
찹, 찹, 찹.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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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참, 참. 참, 참, 참! 블래스터.
급할수록 돌아가는
좋았다. 오늘 사람 많은 듯. 노아님, 어제 이백팔십 명, 이백구십 명까지 찍었어요. 어. 물론 어젠 대회 중계였지만. 야, 난 대회 중계 때 그렇게 많이 들어올 줄은 몰랐다. 어? 봄, 거기 뭐냐, 네이버, 거기보다 더 많이 봤어, 어제.
죽음을 각오한 자는
어, 네이버에서 틀어줬는데 네이버보다 더 많이 봤어. 걸어가라, 똥땡이. 뒤에서 아마 바이올렛 올 것 같은데? 아, 집 갔나 보다. 오늘 사백 명 찍어보라고? 음, 필요 없어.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도 모르.
옆집 개 부르는, 옆집 개 부르는 거 마냥, 어, 말을 하시네. 지나갑니다. 아야! 아, 너무 아프다, 근데. 인간적으로. 좀 앞, 앞구르기 해버리면 그냥 뚝배기, 그냥 뚝배기 표창 박아가지고 죽여버리면 될 것 같은데? 어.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머리를 노리면.
대회 언제 있냐고요? 다음 주 금요일날 또 하지 않아? 어, 다음 주 금요일날 하잖아요. 누가 하면 올라올 때 됐는데, 냄새 나는데? 안 올라오네?
급할수록 돌아가는
야, 뭐야! 어, 방 고무고무 지렸다. 어. 방은 뭐냐? 해차! 해차! 차! 블래스터! 차! 평타! 평타! Stun! Nice shot! 차! 차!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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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평평했다. 미안하다. 저건 네가 끌린 거라 자업자득이다. 네가 끌린 거라 자업자득이구나.
죽음을 각오한 자는
한번 저 콤보 내볼까?
블래스터! 야! 게이득! 게이득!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정신 못 차리겠지?
도망가 버렸죠? 도망가 버렸죠? 나쁘지 않았죠? 용 니들이 먹고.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빤스런, 빤스런! 여러분들 엄청나게 지금 성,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지렸다. 이거 그냥 저거 구슬 안 올리고 다른 걸로 가자. 구슬 말고 왕관부터 가자. 야, 진짜 반헬싱에 그냥 후드로 맞고 그냥 어, 데스 늘려가면은 저 사람들은 무슨 기분일까?
머리를 노리면
나 지금 이영이야. 제일 잘하고 있어. 배트맨이랑 함께. 어, 지금 이영이야, 이영이.
배짱 있으면 거기 그대로 서 있어 보시지.
끌어보시지? 홀랄랄랄랄. 응, 안 돼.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응, 끌, 끌고 싶겠지만, 응, 못 끌어. 안 돼, 안 돼, 돌아가. 어허. 야, 막, 어, 반헬싱 픽했다, 픽해서 욕하는 애들 지금 입 쏙 들어갔죠? 어, 반헬싱 골랐다고 입, 욕하던 애들 입 쏙 들어갔어요.
급할수록 돌아가는
어머, 들킴. 아마 여기 끌 거야, 아마. 나, 내 쪽 끌 거야, 끌 거야. 안 끄네?
기습할 테니 주의를 끌어라.
가자. 차!
정신 못 차리겠지?
블래스터! 야, 데미지! 반피 나갔죠? 평, 평, 평. 지림. 스턴, 임마! 앙, 개꿀띠. 개꿀, 개꿀띠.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반헬싱, 반헬싱 픽하고 욕한 애들, 욕한 애들 다, 다 엎드려. 어, 다 엎드려, 임마들아. 어? 엎드려, 빨리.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머리를 노리면 돼.
빨리 엎드려. 지금 크레트 삼 쓰레기냐고? 쓰레기는 아니에요. 예. 빨리 엎드려. 엎드려서 지금 조용한 거죠? 맞지? 내 말 맞지? 아니 말고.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욕 나왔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참고로 여기 다이아 구간입니다.
어지러운가?
네, 다이아 구간이에요. 게트가 먹여 살리는 것 같다고? 야, 그 와중에 인정 안 하는 거 보소? 지려버리네. 어, 그 와중에 인정 안 하는 거 보소?
정신 못 차리겠지? 죽음을 각오한 자가
위로 올라가서 앙, 개꿀, 개꿀띠, 개꿀띠, 개꿀띠.
급할수록 돌아가는
돌아가. 안 돼. 일로 와보자. 여기 있다. 굴러봐. 아, 역시. 재롱 잘 떠는구만. 어. 어? 그럼, 저 안 함? 저 안 해도 돼? 어, 그럼 저 안 해도 됨?
어려울 거 없어.
야, 이거 그냥, 어?
머리를 노리면
저 안 해도 되냐 한번 물어볼게요. 네. 과연 무슨 말을 할지. 근데 여기서 저, 아마 아무 말도 안 할걸? 어. 왜냐면은 쫄리는 걸 알거든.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저 안 합니다? 얘들 말이 없네. 입, 입 신나게 터다가. 이응, 이응. <laughs> 야, 꼴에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너무하네. 에이, 그냥 빨리 끝내고 다음 판 합시다.
죽음을 각오한 자만
<laughs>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어, 장난이에요. 뭘, 저, 설마 안 하겠어. 음, 설마 안 하겠어요. 장난이지, 장난. 빰빰빰빠밤 빠밤빰.
급할수록 돌아가는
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장난입니다, 그냥. 똔똔똔 뚜루루. 야, 그냥 다 같이 그냥 잘하고 있는데 어떻게, 어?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저럴 수 있냐. 너무한 거 아니야? 다 같이 잘하고 있는데. 어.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다 같이 잘하고 있는데 너무하잖아.
어지러운다.
안 돼! 아! 이거는 오바. 이거는 오바춘.
눈을 감을 수 있겠군.
이거는 살, 살아남을 수가 없다. 어, 이거는 살아남을 수가 없다. 아니요, 근데 저는 그런 트롤이 되고 싶진 않아요. 예, 그냥 마, 그냥 장난이라니까, 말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슬슬, 음, 어떡할까. 어디 뭐, 타라, 칼리. 그냥 극딜로 가자. 어. 극딜로 가자, 그러면. 쿨감. 쿨감 맞춥시다.
휴식이라면 이미 충분해.
야, 근데 너무 이거 성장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사 대 오 못 이긴다, 쟤네. 어, 성장 차이가 너무 커. 지금 보면은 우리 오, 육천 원대인데 쟤네는 사천 원, 삼천 원대야. 아모르 파티 뚜뚜뚜뚜뚜뚜뚜뚜르르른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뚜뚜루뚜 뚜뚜루뚜루 뚜루뚜뚜뚜뚜뚜 까비.
연습이 부족했던가.
아깝다. 저 잡는 건데.
아, 무리 한번 해보고 싶다. 무리. 딱 순간이동 써가지고. 안 한다면서. 너나 잘해라.
어려울 거 없어.
내가 분명 안 합니다 라고 했지 안 함이라고는 안 했다. 어, 난 안 합니다라고 물어봤지 안 한다라고는 안 했어. 어, 나는 물어보기만 했지 확답은 안 줬어요.
정신 못 차리겠지?
뚜뚜뚜. 야, 이속 빠르다.
급할수록 돌아가는
이속 빠르다. 이속 개빠름. 냠냠. 어, 뭐야, 진짜 먹었네. 이런 판은 잼나, <laughs> 잼나거든요. 저분이 뭘 좀 아시네. 어, 저분이 뭘 좀 아시네요. 타라 뭐하냐? 개똥 싸네. 호호, 개빠름. 누구 한 명 올라나? 안 오네, 아직은. 던지용인데 이젠 캐리용이라고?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도
응, 아니야. 캐리하기 힘들어, 얘도. 어머! 버터플라이 어디로 갔을까? 무빙! 지나갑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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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소름 돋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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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님, 어디로 가셨어요? 버터님, 어디로 가셨죠?
죽음을 각오한 자만이 살아.
아, 이런 도발은 자제해야겠구만. 음. 자칫 잘못하면은, 예, 상대방의 심기에 그걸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어지러운가?
찹! 아, 까비? 까비, 까비요. 버터 잡음. 아, 이거 내가, 내가, 어, 몰라서 물어봤겠어?
정신 못 차리겠지? 어려울 거 없어.
턱, 턱, 턱. 근데 나도 한 번에 죽을 줄 몰라가지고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음. 한, 아, 한 번에 죽을 줄 몰랐어. 근데 또 그렇게 돼버리네요. 음.
즉각 집결. 집결하라. 총공격 준비. 혼자 움직이지 마라.
앙, 개꿀띠! 아, 자꾸 죽었다. 다행이다. 어우. 아, 자꾸 죽었어. 자꾸 죽었어. 어, 다행이야, 다행. 아, 자꾸 죽었다. 살았어, 살았어. 아, 주문의 검 이거 한번 가볼까? 음, 스킬 사용을 하고, 스킬 사용 많이 하기도 하고 쿨감도 붙어있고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평타 기반이니까. 한번 이거 가보자. 음.
괜찮을 것 같은데? 다연패 바, 바이올렛이요? 모르겠어. 일단 가보고. 근데 우리가 쟤나 역전의 기회도 있어. 음. 아니네요. 없네요.
휴식이라면 이미 충분해.
역전의 기회가 있다고 하는 순간 없어버리네. 노노노노노. 티모 on the bush는 아이폰만 되냐고요? 그거 나, 나 안드로이드로 찍은 건데 그 영상. 네, 저 아이폰 아니에요. 안드로이드예요.
급할수록 돌아가는 어지러운가?
여기 근처에 그렉 있는데? 냄새 난다. 냄새가 나.
죽음을 각오한 자만
저기 윗부시 있다. 어, 딱 보니까 니 윗부, 윗부시 있어 저기. 야, 용 개빨리 잡는다. 어머, 녹아버렸네? 음, 들어가. 날 잡으려면 백만 년은 이르구만. 깔깔. 껄깔깔깔깔깔깔 껄깔깔깔깔. 좋아요.
어려울 거 없어. 머리를 노리면
음. 아니, 악마의 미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얘들아, 다 죽네? 악마의 미소 좋아 보이는데? 블래스터! 야! 녹는다! 살살 녹아연! 살살 녹아연! 뭐야! <laughs> 살살 녹아연! 그렉이 살살 녹아연!
어지러운가?
그렉이 살살 녹아연! 와! 잠깐만, 이거 내 잡았, 내가 잡았나? 어. 아! 내, 내 펜, 내 펜타. 내, 내, 내 펜타. 아! 내, 내, 내 펜타.
눈을 감을 수 있겠군.
내, 내 펜타. 내 코드라. 아, 저 바이올렛 자식! 저 없어도 잡는 건데! 바이올렛 자식. 바이올렛 자식이 더블 킬을 먹었어. 젠장할. 오늘 물몬 특집이요? 방금 같은 거는 뭐, 방금은 죽는 게 맞는 거고, <laughs> 피가 없어가지고. 어. 다 해주고, 다 해줬더니 지고 싶네. 난 근데 저, 난 저도 상관없어. 어, 얘네만 손해지. 나, 난, 나는 저도 상관없어서.
휴식이라면 이미 충분해.
저는 상관이 없어요, 저도. 어, 그냥 지들만 손해인 거지. 나는 상관없습니다. 야, 지냐, 너네? 헐키. 지네.
이렇게. 입만 살아가지고 얘들, 어, 다 입만 살았어.
급할수록 돌아가는
얘들 보니까. 하는 거 더럽게 없으면서.
정신 못 차리겠지?
얘네 입만 살았어. 야, 누구보다 필사적이죠, 배트맨 근데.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어. 못 먹나, 이거? 아, 근데 얘 피업이 없어서 못 먹는다.
어지러운가?
어, 피업이 없어서 안 돼.
정신 못 차리겠지? 블래스터! 죽음을 각오한 자만이 살아남지.
데미지는 센데 피업이 안 되네요, 피업이. 어, 그리고 배트맨 그 와중에, 어, 그냥 혼자, 혼자 막 캐리하는 거 마냥 얘기를 하는데, 살짝 극혐이네요.
어지러운가?
설마 블루 먹겠냐?
정신 못 차리겠지?
와, 엠가나 먹었네? 어, 엠가나 먹었으면 다행이지. 빨리 끝내고 가자. 어, 저렇게 좀 약간 잘난 척 하는 애들 극혐이라서 좀 그렇구나.
다크슬레이어를 공격하라.
아, 나 아깝다.
급할수록 돌아가는
뭐야, 애들 다크 먹어요? 어, 먹으라 해. 나 못 먹어야지. 용을 먹자꾸나. 에, 에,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에, 에, 네. 바이올렛! 어, 잠깐만. 응, 주, 아! 아, 마지막에 버터, 아, 버터플라이 한다. 바이올렛이 톡 쳐버리네. 굉장히 아깝다. 어. 여기서 이제 방템을 가는 거지. 끝났네. 우후! 좋습니다, 여러분들. 봐봐, 내가 딜량 봐라, 딜량 봐라, 딜량 봐. 야, 이거, 이거 반성해라, 진짜. 제발, 배트맨 좀 잘, 잘하는 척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꼴불견이다, 꼴불견. 어. 제발 배트맨 잘하는 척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부탁인데. 잘하는 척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얘. 얘 어딨냐, 얘. 뭐야, 이거 닉네임은. 어? 닉네임 뭐죠, 이거 사. 뭐야, 일본어야? 어우. 아! 삼 등이네? 음.